청령단의 제련지 새벽 안개가 흐른다. 가원은 바위 위에 앉아 명상을 한다. 팔척귀 봉인의 날, 기억은 아직 또렷했다. 어머니 여리는 그녀에게 손을 얹는다. 오늘은 피의 기운을 잠재워야 해. 가원은 자신의 손등을 바라본다. 희미한 이무기의 문양이 뜨겁게 빛났다. 제가 감당해야 할 거겠죠. 여리는 잠시 말이 없다. 감당하되 잊지는 마라. 기지는 붉은 구슬로 봉인을 진단한다. 태무가 고개를 젓는다. 균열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혼은 검을 바닥에 박고 무릎 꿇는다. 부단주님을 보호하겠습니다. 강철은 멀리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그의 기운이 산맥 아래 흐르고 있었다. 이것은 단지 시작이었다. 가원의 피는 조선의 평형을 지탱하고 있었다. 신궁의 북단, 폐제단에서 마력이 흔들린다. 여리는 기도를 멈추고 차가운 바닥에 손을 댄다. 뭔가 엉켜있어. 개우는 곁에서 푸른 부적을 밝힌다. 불꽃이 튀고 바닥에 금이 간다. 천도의 흐름이 끊겼어요. 가원은 보고를 받고 신궁에 급히 달려온다. 가섭스님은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 봉인된 자가 아니라 외부에서 침입했다. 여리는 고개를 저으며 묻는다. 어째서 지금 이때? 가원은 그 균열 안에 자신의 기운이 있음을 느낀다. 제 피가 또 반응했어요. 봉인 위에 남겨진 인장은 익숙한 것이었다. 세원이라 적힌 오래된 인장, 잊혀졌던 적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무예장에선 이광이 검을 다듬는다. 팔척귀 이후 무력은 더 중요해졌다. 하지만 이광은 검보다 글을 택했다. 최원우는 차를 올리며 말했다. 전하는 언젠가 선택하셔야 합니다. 가원을 말입니까? 왕자를 말입니까? 최원우는 놀란 듯 잠시 멈췄다. 둘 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이광은 과거 여리를 처음 본 날을 떠올린다. 아무도 믿지 말라던 그분이 지금은 그 아이를 믿고 있죠. 그는 매일 밤 붉은 꿈을 꾼다. 피 속에서 가원이 날개를 펴는 꿈. 그리고 그 뒤엔 언제나 혼의 그림자. 나는 왕이 되어야 하니까. 그는 검을 다시 들어 올린다. 그 무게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다. 혼은 봉인 동굴 깊은 곳에서 깨어난다. 피가 말랐고 기억은 흐릿했다. 그는 자신이 누구였는지 떠올린다. 귀도 아니고 사람도 아닌 존재. 나는 그녀를 위해 태어났지. 가원의 이름이 그의 심장에 각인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곁엔 이미 다른 기운이 있었다. 이광의 보호, 이현의 믿음, 개운의 기도. 그 틈에서 혼은 스스로를 의심한다.
내가 없을 때도 그녀는 버티겠지. 그의 눈에 검은 하늘이 천천히 열렸다. 그가 빠져나온 자리는 다른 혼의 감각으로 채워졌다. 가원의 손등에 낯선 문양이 떠오른다. 이무기 문양과는 전혀 다른 결의 기운. 여리는 문양을 보고 속삭인다. 이건 그때 천도에서 흘러나온 잔재. 11년 전 팔척귀는 평화롭게 성불했지만 그 제단 아래 성불하지 못한 감정들은 남았다. 태무는 오래된 청령 기록을 꺼낸다. 그날 마을에 없었던 자들, 귀보다 사람의 원한이 문제였군. 가원은 그 문양이 자신 안에서 꿈틀거림을 느낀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도 그 원한의 일부일까? 혼은 그런 그녀를 말없이 바라본다. 내 안에도 너와 닮은 구석이 있다. 두 사람의 기운은 어딘가 닿아 있었다. 그건 귀가 아닌 사람의 고통이었기에 더 위험했다. 청령단 기지, 새벽 회의가 열린다. 가원은 단원들의 앞에 선다. 이제부터 모든 경계가 강화됩니다. 개우는 의심스러운 눈으로 묻는다. 우리 내부에도 정보 누수가 있어요. 태무는 고개를 끄덕인다. 기억 조작의 흔적이 있습니다. 가원은 검을 꺼내 손등에 갖다 댄다. 문양이 반응한다. 이건 사람의 힘이 아닙니다. 그날 밤 이광과 가원은 단둘이 만난다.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왕위를 포기할 수도 있어. 가원은 고개를 젓는다. 왕은 지키는 자예요. 저는 저만의 전장을 택할게요. 이현은 사람들 사이에 녹아든다. 그는 조용히 연등을 나르고 약초를 배달하고 연못을 청소한다. 백성들은 말한다. 이런 왕자님은 처음이요. 그는 웃으며 말한다. 그저 제가 좋아서요. 하지만 민화공주만은 알고 있다. 그의 내면에 도사린 두려움과 질투를. 가원, 그 아이는 신과 인간의 틈이야. 이현은 밤마다 문서를 뒤적였다. 청령단, 귀의 흔적, 이무기의 피. 그녀는 아름답지만 너무 멀었다. 혼은 검이지만 너무 가까웠다. 내가 서야 할 자리가 어디지? 그는 마음을 숨기고 사람들 속을 걸었다. 그러나 점점 그림자가 길어지고 있었다. 궁궐 안 비밀 회합이 밤에 열린다. 이광은 조용히 장막 뒤를 바라본다. 그의 손엔 청령단 보고서가 들려있다. 그 안엔 가주의 피를 노리는 자, 그리고 그가 왕실 근처에 있다는 말. 최원우는 묻는다. 그 아이를 왕실로 끌어들일 텐가? 이광은 침묵한다. 왕좌가 아닌 곳에서 지킬 수 없다면 그는 거짓 없는 눈으로 대답한다. 그럼 그 자리를 내가 가져야지요.
민화공주는 문득 이현이 보고 있습니다. 이광은 돌아보지 않는다. 그도 언젠가는 선택해야 할 겁니다. 그날 밤 가원은 꿈에서 이상한 정원을 본다. 검은 꽃들이 피고 붉은 물이 흐른다. 그 정원 한복판에 혼이 검을 들고 서 있었다. 이광은 옥무당에 올라 서쪽을 바라본다. 전령이 말한다. 가원의 피, 귀를 흔들었습니다. 최원우는 묻는다. 세자마마께선 그녀를 택하시겠습니까? 이광은 검을 품에 안고 대답을 미룬다. 왕은 감정을 따를 수 없다. 하지만 감정이 없으면 무엇으로 선택하나? 그는 머릿속에 떠오른다. 붉은 옷을 입고 무녀들과 함께 걷던 그녀, 자신을 올려다보던 눈동자. 이광은 결코 그녀를 무기로 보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사람이었다. 최원우는 그 눈빛을 보고 말없이 돌아선다. 어차피 곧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밤, 궁궐, 청령단, 신궁, 명흑단 네 곳이 동시에 정적에 잠긴다. 여리는 마지막 기도를 올린다. 모든 신이여, 이 아이들을 지켜주소서. 가섭스님은 조용히 향을 피운다. 이제는 너희 세대의 전쟁. 이현은 검을 등에 메고 묵상한다. 민화공주는 그를 조용히 끌어안는다. 사람이 귀를 이기려면 먼저 마음을 알아야지. 세원은 흥림본부에서 마지막 칼을 준다. 혼은 어느 바위 위에서 옛 검을 바라본다. 그리고 모두가 숨을 고른다. 전쟁은 소리 없이 시작된다. 청령단 외곽 경계가 다시 무너진다. 혼은 땅에 흩어진 부적 조각을 바라본다. 그 조각엔 정령의 형상도 귀의 기운도 없었다. 이건 사람 손이야. 훈련된 암살자. 가원은 잿더미 속에서 작은 인장을 발견한다. 풍산의 문양을 변형한 흥린 헤이린이라는 글자. 태무는 말한다. 풍산의 잔재가 만든 그림자 조직이야. 명문도 아니고 무림도 아닌 음지의 분노. 가원은 입술을 깨문다. 이건 귀보다 훨씬 지독한 복수야. 그리고 그 복수의 대상은 분명히 나였다. 혼은 검을 손질하며 말한다. 다시 나타날 거다. 이제는 가면도 안 쓰고. 지하기지 청령단의 규칙은 세 가지였다. 첫 번째 국가보다 백성, 두 번째 귀보다 피, 세 번째 감정보다 임무. 가원은 제단에 무릎 꿇고 외운다. 국가보다 백성, 귀보다 피. 개우는 곁에서 부적을 들고 웃는다. 언니, 너무 무겁게 외우지 마요. 태무는 청령문을 들고 와서 말한다. 그 규칙들은 원래 피로 쓰였단다. 그날 밤 혼은 기지 외곽에서 마력을 느낀다. 이건 인간이 아닌 존재입니다. 여리는 거울을 펼치고 주문을 읊는다. 거울 속에는 한때 성불한 귀가 보였다.
저건 팔척귀가 아니야. 잔재다. 가원은 고개를 들고 말한다. 제 피가 그걸 깨운 거겠죠. 그날부터 기지의 벽이 미세하게 울리기 시작했다. 혼은 깊은 산속을 헤맨다. 그의 귀에는 이름 없는 속삭임이 울린다. 너는 검이다. 네 의지는 어디 있느냐. 그는 예전의 기억을 꿈처럼 떠올린다. 가원을 지킨다. 하지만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태무는 그를 멀리서 지켜본다. 기억이 다시 흔들리는구나. 혼은 과거 팔척귀를 베던 날 자신이 귀를 베며 웃고 있었던 장면을 본다. 나는 나인가? 그의 붉은 문양이 흐려지기 시작한다. 개우는 그가 사라진 걸 뒤늦게 알아차린다. 혼 오빠, 어디에 있어요? 여리는 조용히 말했다. 그 아이 안으로 들어갔어. 자기 속 어둠을 자르러 간 거야. 가원은 옛 제단 앞에 홀로 앉아 있었다. 바람은 조용했고 밤은 깊었다. 그녀는 무릎 위에 검을 놓고 읊조린다. 이 피가 사람을 위한 것이길. 혼은 뒤에서 조용히 나타난다. 돌아오셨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인다. 이제 나도 선택했어요. 이광은 옥좌 아래에서 눈을 감는다. 이연은 백성 속에서 깨어난다. 개우는 단원들에게 부적을 나눈다. 태무는 단검을 가다듬는다. 여리는 신궁의 거울을 닫는다. 그리고 먼 북쪽 무언가 오래된 것이 깨어난다. 귀궁, 본편. 지금부터 시작이다. 개우는 혼자 북부 제단의 봉인을 돌보다 어둠 속에서 한 소녀와 마주친다. 눈은 가려져 있고 발목엔 족쇄 자국. 그 아이는 조용히 웃으며 묻는다. 너도 피 때문에 여기에 있니? 개우는 당황하며 손에 부적을 쥔다. 그러나 부적이 그 소녀를 지나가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 너 귀가 아니야? 소녀는 웃는다. 귀는 아니지만 더 무서운 존재지. 그 순간 뒤편에서 그림자가 튀어나온다. 혼이 칼로 막아서며 외친다. 철수한다. 지금은 이길 수 없어. 개우는 마지막으로 돌아보며 본다. 눈을 가린 그 아이는 울고 있었다. 그 눈물에서 기운이 퍼져나갔다. 청령단의 정보망이 파괴된다. 한양 외곽의 거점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가원은 폐허에 들어서며 입을 다문다. 검으로 이런 짓을. 무사들의 시체는 전부 한 줄, 동맥이 정확히 잘려 있었다. 이건 혼이 썼던 검법이야. 태무는 고개를 젓는다. 아니야. 이건 혼이 아닌 그의 기운을 훔친 자. 그 순간 하늘에서 검 한 자루가 꽂힌다. 세원의 사자, 무명의 모습을 드러낸다.
가원은 검을 뽑고 자세를 낮춘다. 혼은 어디 있지? 무명은 웃지 않고 대답한다. 혼은 네 안에서 잠들고 있지. 피의 기운이 가원의 심장을 찌르려 할 때 개운의 부적이 파고든다. 언니, 정신 차려요. 풍산이 사라진 뒤 남은 건 망자뿐. 그러나 누군가는 그 이름을 다시 썼다. 세원. 옛날엔 풍산의 몸종이었고 지금은 지하 암살 조직의 수장. 그는 낡은 청령단 명단을 펼친다. 맨 위에 붉게 쓰인 이름 가원. 왕족도 무녀도 결국 피다. 세원은 어린 살수에게 명한다. 가주의 피를 가져와라. 조용히. 그 무렵 청령단 외벽이 찢겼다. 혼은 피 냄새를 맡고 달려갔다. 시체 하나 벽에 기대어 있었다. 심장에 난 상처, 피 한 방울도 없었다. 가원은 입술을 깨문다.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네. 청령단의 규칙은 이제 무기가 되었다. 청령단 본부, 그날 밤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가원은 탑 옥상에서 별을 올려다본다. 그녀는 말한다. 조선이 이렇게 조용했던 적이 있었을까요? 태무는 낮은 목소리로 답한다. 전쟁은 소리 없이 옵니다. 이현은 어느새 나타나 그녀 옆에 선다. 나도 조용히 다가오지 않았나. 가원은 그를 바라보다 웃는다. 이제 와서 이런 말 하면 곤란해요. 하지만 웃음 속에도 긴장감이 있었다. 그 밤 명흑단은 왕실 문서고를 침투했다. 그들의 목표는 귀가 아닌 가주의 혈통. 그건 귀보다 위험한 사람의 기억이었다. 조용한 밤, 조선의 운명이 흔들리고 있었다. 이현은 붉은 피가 뿌려진 현장을 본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앉는다. 가원은 수련복 차림으로 다가온다. 이건 혼의 짓이 아닙니다. 이현은 고개를 들지 않는다. 나는 네가 무서워졌어, 가원. 가원은 숨을 고른다. 저도요. 제 안이 낯설어요. 이현은 다시 묻는다. 그럼 우린 어디에 서야 하죠? 그 말엔 어떤 연심도 담겨있지 않았다. 두 사람은 조용히 등을 맞댄다. 그러나 균열은 이미 마음에 번졌다. 청령단 내엔 또 다른 보고가 떠돈다. 명흑단이 조정에 침투했다. 세원은 저작거리 지하에서 웃는다. 혼란은 귀보다 사람이 먼저 만든다. 세원은 명흑단 중심에 앉아 있었다. 그는 가원의 이름을 종이에 써내렸다. 이 아이가 천도에 남겨진 마지막 유산이지. 그는 귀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귀는 그저 이용할 만한 환영. 세원은 믿고 있었다. 진짜 공포는 기억이다. 풍산이 몰락하던 날, 그는 무너진 사당에서 청령단을 올려다보며 다짐했다. 이제는 그들이 무릎 꿇을 차례. 그는 가원과 혼의 관계를 조사했다. 사람이 아닌 이가 사람을 지킬 때 그 불안정한 균열에서 틈이 생긴다. 그 틈이 바로 진입구였다. 명흑단은 이제 준비를 끝냈다.